조금 이상한 걸 할 겁니다. 뭘 할 거냐면
어디야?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얘기하는 걸 할 겁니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부정적분을 먼저 생각해보자. 부정적분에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만약에 small 에프엑스가 된다면, 즉 다시 얘기해서 integral ddx fx dx라고 우리가 썼을 때 얘는 뭐 했어? 에프엑스라는 놈은 뭐부터 하자고? 미분하고 적분하자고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상수. 상수합.
에프엑스에다가 안에 있는 여기 있는 요 함수를 그대로 적어주는 대신에 적분상수 c를 붙여야 돼 라고 얘기했던 게 부정적분에서 했던 얘기야. 맞아?
네.
맞니? 자, 그런데 ddx integral fx dx라고 내가 쓴다면 얘는 안에 있는 함수를 밖에다가 그대로 적어주면 돼. 적분하고 그리고 나중에 미분하면 적분상수 없어도 돼 라고 얘기했었어요. 맞아?
네.
자, 부정적분에서 우리가 이런 얘기들을 좀 했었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그 다음 그 전으로 좀 더 올라가 보자. 우리가 적분을 하기 위해서 미분을 먼저 배웠어야 돼 라고 얘기했었죠. 맞아? 자, 그래서 뭐가 있었냐면 미분계수라는 게 있었습니다. 미분계수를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한다고?
순간.
뭐라고? 순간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에프프라임 에이. 맞아?
네.
에프프라임 에이라는 식이 뭐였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H 플러스
에프에이가 얼마라고요? 에프프라임 에이가 돼 라고 얘기했었고, 또 뭐라고 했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가 뭐가 된다고? 얘도 에프프라임 에이가 돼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맞아요? 맞니?
네.
우리가 지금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는 걸 할 거야. 그 놈을 하는데 필요한 내용을 먼저 얘기하고 있는 거고, 이미 배웠던 내용이니까 얘기만 하고 있는 거야. 세 번째, 정적분은 적분하면 뭐가 된다고? 부정적분은 식이 나오지만 정적분은 적분하면 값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a부터 a까지를 적분하시면 뒤에 있는 함수식이 무슨 식이 나오던지 간에 항상 얼마가 나온다고? 영이 나와 라고 얘기했던 거야. 맞아?
네.
맞습니까? 자, 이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니네가 알아야 되는 기본 요소고, 얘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부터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얘기하는 걸 할 겁니다. 세 가지 형태가 있어요. 첫 번째, 상수형이라고 할게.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에프엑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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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함수예요 라고 니네한테 주지 않아. 주지 않고 뭘 하는 거냐면 정적분을 통해서 에프엑스를 줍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에프엑스를 이런 식으로 주는 거죠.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integral <clears throat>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 디티 이런 식으로 줬어요. 그럼 우리는 에프엑스라는 식을 다 알고 있는 거야? 모르죠?
네.
다만 정적분을 하면 뭐가 나온다고?
다.
값이 나온다고. 맞아요? 정적분을 하면 값이 나와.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즉 에프엑스라는 식을 다 알 수가 없어. 에프엑스는 어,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삼 엑스 여기까지는 알 수 있어. 그치만 이놈이 무엇인지 모르지. 에프엑스를 알아야지 에프엑스 집어넣어서 적분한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대입해서 값을 구하겠지. 맞아? 그래서 값을 모른단 말이야.
네.
근데 이 놈을 모름에도 불구하고 뭐라는 건 알고 있어, 얘가. 얘가 상수라는 건 알고 있어. 왜죠? 정적분을 했으니까. F라는 식이 뭔지 모르지만 이걸 적분하고 나서 x 대신에 이 집어넣은 값에서 영 집어넣은 값을 뺄 거란 말이야. 맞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식을 얘는 상수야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상수라는 식을 내가 a라는 문자로 바꿔서 써볼게. 됐어? 얘를 두고 있는 거야. 그래서 상수형이에요. 상수의 형태로 에프엑스를 주는 거야. 이렇게 주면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두 가지의 얘기를 할 수 있어. 먼저 에프엑스란 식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뭐라고 쓸 수 있지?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a예요 라고 쓸 수 있어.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a라는 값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a라는 값이 뭐냐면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에프티, 에프티가 누구지? 얘가 에프엑스니까 에프티는 얼마야? 사 티 세제곱 빼기 삼 티 플러스 a라는 놈이에요. 이거에 디티가 되겠네요. 라고 쓸 수 있어. 맞니?
네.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요 문제를, 요 식을 풀면 됩니다. 그럼 a는 얼마야? 적분하자. <clears throat> 얼마죠?
B.
t네제곱 빼기 이분의 삼 티제곱 플러스 에이티를 어디서 어디까지?
A T 영에서
영부터 이까지. 이를 집어넣자. 이 집어넣으면 십육 빼기 이의 제곱에 약분해서 이, 삼은 육 플러스 이에이라는 값에서 빼기 영을 집어넣으면 영, 영, 영이니까 영이 되겠죠.
E 네.
그 값이 얼마라고? a라고요. 맞아요. 그러면 십육에서 육 빼면 얼마죠?
십
a 넘어오면 몇 a 남아?
A I
a가 얼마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십이라는 걸 찾을 수 있고요. a가 마이너스 십이면 다시 있는 여기 있는 이 a 자리에 난 뭘 써? 마이너스 십을 쓰면 에프엑스를 다 찾은 거 맞아? 요렇게 에프엑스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이게 첫 번째 형태, 상수형입니다. 자, 두 번째. 세 가지라고 했어요. 두 번째, 미분계수형입니다. 자, 미분계수형이란 얘기는 미분계수의 형태로 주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미분계수가 뭐야? 요런 게 미분계수였죠. 맞습니까? 저런 게 미분계수야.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일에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라고 주어집니다. 그럼 이 식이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를 살펴보자. 먼저 여기 있는 요 놈을 먼저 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이 놈을 하면 이 f라는 놈의 부정적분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네.
이 f라는 놈의 부정적분을 large f라고 얘기한다면 뭔지 몰라. 굳이 적분할 필요도 없어. 그냥 large 에프에이겠지? large f겠지? 라고 생각한 거야. 얘를 large f라고 하면 요 놈은 무엇으로 바뀌니? 적분하니까 얼마가 나와?
다시
large 에프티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요?
A
a부터 x까지. 맞아? 그러면 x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
다시 S X
large 에프엑스 빼기 얼마 나와?
M
large 에프에이가 나오는 거 맞아? 되고 있니? 근데 우리가 large f를 뭐로 잡았지? small f를 부정적분한 하나의 형태로 잡았죠. 맞아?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쓰면 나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어떻게 쓸 수 있어요? limit x가 a로 갈 때 얼마분의 x 마이너스 a 얼마 나와요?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에프에이로 바뀌는 거 맞아? 맞니? 근데 이 주어진 이놈이 무슨 형태야? 미분 계수의 형태잖아. 맞습니까? 얘를 보면 나는 어? 이놈은 large f prime a인데? 라고 쓸 수 있겠지. large f란 놈이 누구라고? 이 놈을 부정적분한 걸 large f라고 했어. 그럼 large f를 미분하면 뭐지? 그냥 f지. 그래서 결국 이 값은 뭐가 나와? 에프에이가 나와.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일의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가 얼마야? 에프에이예요 라고 나온다. 외우라고 한 거 아니야? 알겠니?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줬어요. 어떻게 한다고? 나와 있는 식이 무엇인지 몰라요. 이게 식으로 주든 식으로 주지 않든 이놈의 부정적분을 그냥 large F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고 large F를 적분하면 이게 나올 거고, 나오는 놈에 대한 극한을 계산해 봤더니 미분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large F prime A가 되는 거고, 근데 large 에프에이, large F란 놈이 small f를 부정적분한 거니까 미분하면 다시 small f가 되는 거라. 맞니? 됐어요? 다시 예를 들어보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썼어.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일에 integral <clears throat> x에서 a까지의 ft dt 이렇게 썼어. 됐냐? 서연아 됐어? 되고 있어? 얘를 썼으면 이 새끼가 뭔지 몰라. 이놈을 부정적분한 걸 그냥 large F라고 하자고. 맞니? 그럼 이거 부정적분하면 얼마지? large 에프에이에서 large 에프엑스를 뺐을 거라고. 맞습니까? 이 뺀 놈을 뭐 했어요? x 마이너스 a로 나눈 다음에 limit x가 a로 갈 때를 붙여버렸어. 맞니? 됐어? 어? 그럼 얘가 뭐가 되죠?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를 내가 묶어서 뽑아버리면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이놈의 극한값이 얼마라고? large f prime a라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거지? 그래서 얼마가 나와? 얘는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나와 라고 되는 거야. 되고 있습니까? 이해하고 있습니까? 됐어? 그래서 외우는 게 아니라고. 알겠니? 외워서 푸는 게 아니야. 이거 외워서 풀면 형태마다 어떻게 그걸 다 외워? 나는 지금 가장 기본의 형태 두 가지만 얘기할 거야. 그 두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니네가 그거에 맞춰서 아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될 거지 라고 생각하는 거라고. 됐어요? 두 번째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썼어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의 integral a에서 a 플러스 x까지 ft dt 이렇게 썼어. 생각하는 거야. F를 부정적분한 걸 large F라고 한다면 이 식은 뭐가 나온다고? large F 얼마? A 플러스 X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가 된다는 거 맞아? 맞니? 맞아요. 그거를 뭘로 나눴어? X로 나눈 다음에 뭐 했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를 붙여버렸어.
맞니?
네.
얼마려? 그랬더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arge fa 플러스 x 빼기 large 에프에이래. 얘가 뭐가 돼? 미분 계수인데 x가 지금 누구의 역할을 하고 있어? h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 이게 뭐가 된다고? 얘도 large f prime a가 될 거라고. large f를 미분하면 뭐가, 뭐가 된다고? large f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small f가 돼서 에프에이가 된다. 이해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아, 이런 놈도 에프에이고 이런 놈도 에프에이가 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됐습니까? 세 번째, 미분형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중요한 형태인데 미분형이야. 다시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clears throat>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있었어. 맞아? 얘를 디디엑스 하래. 뭐 하자고? 디디엑스 하지. 됐어? x에 대해서 미분하지. 그럼 어떻게 된다고? 안에 있는 게 어떻게 돼? 안에 있는 게. 얘가 어떻게 돼? small f를 부정적분한 걸 large f라고 하면 얘는 large fx 빼기 얼마야? large 에프에이가 되는 거 맞아? 다시 얘기해서 이놈을 부정적분하면 large 에프티가 되는 거죠, 사실은. 물론 적분하면 c가 붙겠지만, 맞아? 그러면 이 새끼는 뭐가 된다고? t에 대한 식이 된다고. 맞니? t에 대한 식에 t 대신에 x와 a를 번갈아서 집어넣을 거야. 그래 놓고 이렇게 집어넣은 요 놈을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하지. x에 대해서 미분하자고. 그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는 x에 관한 식이고 얘는 a에 관한 식일 거야. 그지? 근데 a가 만약에 숫자라고 생각한다면 이거는 a에 관한 식이 아니라 값이 되겠죠. 됐어. 그러니 x에 대해서만 미분할 거고 얘는 미분하면 얼마가 돼? 영이 되겠지. 남는 건 얼마만 남아? f prime x가 되고 large f를 미분한 게 뭐라고? 에프엑스라고. 됐습니까? 되고 있니 얘들아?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하면 이렇게도 될 수 있죠. 어떻게? 미분하지. 누구를? a부터 x까지를 내가 이번엔 이렇게 썼어. tf, tdt 이렇게 썼어. 얘는 뭐가 될까? 간단해요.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이 하면 돼. 위에 있는 걸 가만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 x에 대해서 미분했어. 맞아? 누구를? 적분한 놈을. 맞니? 그지? 그래서 부정적분해서 그랬어요. 부정적분해서 뭐 했어? 에프엑스란 놈을 미분하고 적분하면 쓰고 적분상수 c 붙이면 되고, 뭐 한다고? 적분하고 미분하면 그냥 쓰면 된다고. 어찌되었든 나오는 건 뭐야? 안에 있는 형태가 그대로 나온다고. 맞아? 얘도 마찬가지야. 얘는 어떻게 된다고?
에프티라는 놈을 적분하고 미분했어요. 그러니 적분상수 C가 없는 거지. 맞아? 어찌되었든 정적분을 했으니까 F라는 놈, 에프티죠. T에 관한 어떤 식인데 얘를 뭐로만 바꿔주면 돼? X에 관한 식으로만 바꿔주면 돼. 규칙은 똑같고 T 대신에 문자를 X로만 바꿔주면 된다. 맞아? 그럼 얘도 뭐냐면 안에 있는 놈을 고스란히 쓰되 뭐라고 쓰면 된다고? X에 대해서 쓰면 된다. 얼마? X, 에프엑스. 이거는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외운 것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니? 이런 식의 형태는 아, 이렇게 되는구나. 적분하고 미분했으니까 안에 있는 거 고스란히 나올 거야. 다만 t가 아니라 x에 관한 식이 돼 라고 바꿔주면 돼요. 이해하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이해되고 있니? 그런데 약간 좀 달라지는 형태가 있어. 먼저 이걸 다시 한번 보자. 봐. 티에프티를 그냥 지티라고 해. 뭐라고? 지티라고 하자고. 얘를 티에프티라고 하고요. large 지티가 있는데 이 large 지티를 어, 디디티, t에 대해서 미분한 게 small 지티라고 하자. 귀찮으니까 그냥 설정하는 거야. 내 맘대로 이렇게 설정해버리고 이 새끼 적분하면 뭐야? large 지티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 얘는 얼마야? large 지엑스 빼기 large 지에이를 얼마로 나눴어요? 아이고, 얼마로 나눴대. 얘를 뭐 했어? 미분했어요. d, dx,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a가 들어가는 상수 취급 영이 되죠. 남는 건 뭐가 남아? large g prime x만 남고 large g를 미분한 게 small g니까 얘가 small gx가 된다고. 근데 small gx가 뭐라고? gx가 xfx라고. 그냥 이렇게 쓴 거야. 원리는 이런 건데, 맞아? 얘들은 워낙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 그냥 적분하고 미분하면 안에 있는 거 그대로 쓰되 t 대신에 x를 집어넣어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니? 다시 조금 다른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세 번째. 내가 이번엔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디디엑스, x에 대해서 미분하래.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면 a부터 x까지. <clears throat> 근데 안에 들어간 식이 어떻게 식이, 어떤 식이냐면 이번엔 이렇게 돼 있어. x, ft, dt. 자, 이렇게 돼 있어. 됐니? 얘랑 지금 형태가 같아 달라? 달라. 얘는 티에프티고 얘는 엑스에프티야. 다시 여기 있는 이 integral 보여? 여기 있는 이 integral은 누구에 대한 integral이라고?
T에 대한 적분이야. T에 대한 integral이야. 그럼 t가 아닌 모든 문자를 뭐라고 취급한다고? 상수 취급할 거야. 그래서 이건 이렇게 됩니다. ddx 미분, 미분은 아직 안 했어. 적분부터 하는 거야. 적분부터 합니다. 그런데 적분을 하기 전에 integral dt 안에 있는 x라는 놈은 상수 취급해서 어떻게? integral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지. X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라고 쓸 수 있어. 됐어요? 그럼 지금 봐. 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적분하고 나서 남는 건 부정적분하면 large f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식은 large fx 빼기 얼마? large 에프에이가 나올 거라고. 맞아? 얘는 지금 뭐라고? x에 관한 어떤 식이 되지. 걔! 얘는 x에 관한 어떤 식이 되죠. 맞아? 그럼 x에 관한 어떤 식하고 x하고 곱한 거지. 그걸 미분할 거지. 무슨 미분이야? 무슨 미분이니? 곱의 미분인 거 알겠니? 곱한 놈 미분했으니까 곱의 미분이지. 곱의 미분 어떻게 한다고? 앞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 나와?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됐습니까? 그리고 나면 정리하자. integral a부터 x까지 얘는 정리가 안 돼요. 에프티 dt 그냥 두시면 돼요. 더하기. 그 다음 봐봐. 얘 뭐야? 이 놈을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하나야. 이 놈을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안에 있는 함수 그대로 쓰고 t 대신에 x만 쓰자고. 맞아? 근데 그거 앞에 뭐가 있었어? 그래서 얘는 xfx 이렇게 됩니다. 되고 있니? 외우는 게 아니라고. 알겠습니까? 외우는 건 이걸 그냥 얘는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매번 매번 바꾸기 귀찮으니까 그냥 시간 조금 줄이려고 이거는 그냥 외운 것처럼 생각하되 나머지 것들은 외우는 게 아니라고요. 알겠습니까? 만들어 가는 거야. 알아먹었니? 다시 인, ddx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에프티, 아, xft dt 이런 놈은 어떻게 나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 하나의 형태를 하고 나서 이제 문제 풀면 돼요. 네 번째 요런 거 한번 생각해보자. ddx 그리고 integral a부터 x까지 x 마이너스 t ft dt. 자, 뭐 이따 있게 주어져 있어.
이런 놈은 어떻게 해요? x도 있고 t도 있고 에프티도 있어. 맞아요? 그래서 뭐 해야 돼? 하나하나 전개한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다시 얘는 ddx 미분할 거야. 일단 integral a부터 x까지 x ft dt 빼기 integral a부터 x까지 t ft dt 따로따로 하시면 됩니다.